네, 안녕하세요. 식물티비입니다. 음, 오늘도 식물들이 무럭무럭 자랐는데요. 특히 알 수 없는 식물이 어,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본잎이 지금 하나 굉장히 크게 자랐고, 두 번째 나온 본잎도 어, 하루 사이에 이 정도까지 컸습니다. 어, 요, 요 정도 움츠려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본잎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요거예요. 세 번째 본잎. 네, 그리고 어, 깻잎도 뭐 이 정도 자랐습니다. 음, 이 친구도 오늘도 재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깻잎 같은 경우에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됐고요. 네, 그리고 이 알 수 없는 식물 같은 경우에 어, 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랐네요. 그러니까 깻잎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일 점 오 센티미터였고 오늘 이 센티미터였으니까 역시 오 밀리미터 정도 자랐고요. 음, 이 알 수 없는 식물 같은 경우에 어, 네, 어제, 어제 이 점 팔 센티미터였죠? 오늘 삼 점 삼 센티미터니까 영 점 오 센티미터. 귀신같이 정말 영 점 오 센티미터씩 자라네요. 오 밀리미터씩. 네, 그리고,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상태가 이상한 놈들이 없나? 아, 이상한 놈들 죄송합니다. 이상한 친구들이 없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지금, 어, 가운데 있는 애들은 빛을 많이 받아요. 어, 이 위에 있는 빛이, 어, 당연히 중앙으로 많이 밀집이 되기 때문에, 밀집이 된다기보단 여기에 많이 집중이 되는 거죠. 여기서 내려온 빛, 여기서 내려온 빛, 여기서 내려온 빛까지 합쳐지면은 여기가 제일 겹쳐지는 면이 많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 면이 조도가 제일 높겠죠. 음, 그런 결과로, 어, 이쪽 가해 쪽에 있는 일 번 친구와 이쪽에 있는 십이 번 친구가 아, 제 성장세가 좀 덜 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다른 요인들도 많지만요. 음, 그리고 오늘은 뿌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수경재배에서 뿌리 당연히 엄청 제일 중요하죠. 어, 그런데 문제는 이 뿌리가 이제 아래로 축 이게 늘어지게 되는데, 이런 모양이죠. 보시면 예, 이렇게 늘어지게 됩니다. 이게 지금은 식물의 성장 초반이라서 그렇지 이 커지면 장난은 아니에요. 엄청나게 길어져서 저도 그게 항상 고민이곤 한데, 어, 이 뿌리가 숨을 쉬어야 됩니다. 실제로 산소가 필요하고 그 산소를 이제 흡수를 해야 되는데, 산소를 이제 산소 호흡을 해야 되는데, 어, 이제 그 물에 잠겨버리면 어, 물에 있는 용존산소를 마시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건 되게 적고 또 이제 수경재배 시스템상 음, 물이 좀 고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이기 때문에 어, 성장을 둔화시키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최대한 이 뿌리를 좀 허공에 띄워놓은 상태여야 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자, 이 축 늘어져 있는 뿌리를, 자, 이렇게 보시면요. 축 늘어져 있는 뿌리를, 네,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줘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어떻게 되냐면요. 예, 이 친구도 이제 원래 붙어있던 상황, 축 늘어져 있던 상황인데요. 어, 이렇게 옆쪽으로 붙여주니까 여기서 이제 잔뿌리들이 나와서, 어, 이 안에 황토물을 서서히 이제 잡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길었던 뿌리가 이 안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일단, 음, 축 늘어지는 거를 어느 정도 막았는데요. 어, 어느 정도 이상 되면 그렇게도 막을 수 없는 때가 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때는 다시 한번 방법을 강구해 보고요. 예, 일단 초반에, 어, 좀 저도 이, 이 점이 고민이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해결했다라고 어, 정보를 드리려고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음, 오늘도 일단, 어, 뿌리 얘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 내일 다시 뵙기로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역시 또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식물들이 어떻게 자랐었는지 함께 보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